안녕하세요, 친구들. 재재와
써니예요.
티비! 와!
오늘은
핫케이크 와플은
핫케이크 마크를 만들 거예요. 우와, 정말 기대됩니다. 재재, 재료 좀 소개해주세요.
네. 오늘의 재료는 핫케이크 가루, 우유, 계란, 꾸밀, 딸기, 망고잼, 초콜릿잼, 생크림, 아이스크림을 준비했어요. 친구들이 좋아하는 재료를 예쁘게 꾸며보세요. 시작해볼까요? 고고고!
고고고!
가루에 우, 우유, 계란을 넣고 섞어주세요. 손 씻을게요. 요리하기 전엔 꼭 손을 씻으세요. 손 더러워지면 안 되니까요. 음식에 다 세균 들어가요. 자, 그 다음에
밀가루.
<laughs>
무스라.
가루를 넣어주세요. 오, 했어요. 전손 깨끗하니까 괜찮아요. 해야 돼요. 와, 이거 핫케이크 만드는 게 아니고 난장판이 되겠는걸요? 어떡하죠? 그냥 해야겠어요. 차려버리고요.
우유를 넣어주세요. 내가 섞을래. 새끼, 새끼.
써니, 제가 썰어, 제가 섞어봐도 될까요?
그럼요. 제, 저도 섞고 싶어요.
많이 섞었잖아요.
미안해요.
새끼 새끼!
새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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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
오, 팔 아파요. 여러분, 이거 섞을 때는 부모님한테 해주라고 해요.
새끼,
그래서
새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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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
써니!
네?
여기 좀 이렇게 이렇게 해주세요.
네.
됐어요. 자, 이제 <laughs> 물티슈 줄게요.
어, 어머, 어머. <laughs>
자, 이거 닦으세요. 제가 섞어 있을까요? 여러분, 이거 하얀색 없어질, 없어질 때까지 해야 돼요. 근데 이거 왜 안 하죠?
야, 우, 아!
괜찮아요, 써니. 쉽게 쉽게 해줄게요, 계속. 으아!
쿠쿠 아저씨 도와줘요.
누가 날 불렀지?
써니요!
써니가 불렀나?
네.
너네 지금 뭐하고 있어?
핫케이크 만들어요, 코코 아저씨.
아, 케이크, 아, 그렇다, 맞다. 케이크 만드는구나. 아, 근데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쿠쿠 아저씨라고 해요. 근데 아직 이름표가 안 왔어요. 이름표가. 내 이름표는 언제 주는 거죠? 어이, 매니저. 내 이름표 언제 주는 거죠? 음, 알겠어요. 출연료에서 받겠어요. 하고 있는 게 섞고 있네요.
네, 맞아요.
jeje 어린이가 반죽을 섞고 있는데 하얀 가루가 보이지 않을 때까지 섞어주면 돼요.
됐어요?
어, 네, 좀 된 것 같아요, 이제. 자, 써니 어린이는 여전히 장난을 치고 있어요. 자, 이제 어느 정도 반죽이 된 것 같아요. 이제 다음은 뭘 해야 되죠?
와플 기계에 부으는 거예요.
와플 기계 부어야 돼요.
네.
네, 알겠어요.
도와주세요. 그래서 코코 아저씨를 보는 거 아니겠어요?
아, 미안해요. 쿠쿠 아저씨는 쳐다만 볼 수 있어요.
네. 아이, 아이, 뭐예요?
말로만 요리를 할 수 있답니다.
와플 기계 좀 밀어주세요.
자, 여러분, 어린이 여러분, 여기서 와플 기기는 엄청 도와주셔야 돼요.
쿠쿠 아저씨, 그렇게 말하시면 어떡해요?
그 뭐라고 해야 되죠? 몇 번이나 넣을 수 있을까요?
다섯 번이요.
아, 두, 다섯 번이요.
두 번이야.
아하, 두 번. 자, 몇 번이나 넣을 수 있는지 봅시다. 한 번 넣었죠?
이거 네 번 넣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모르겠.
와플 만드는 것도 몰라요?
아, 제가 공부했던 프랑스에서는 이런 식으로 안 했어요.
아니, 무슨 프랑스 책을 봐요. 한국 책을 봐야죠.
자,
그러게 말이 이상한 아저씨야. <laughs>
뚜껑을 살살 닫아볼까요? 아, 써니 어린이가?
네, 써니 얼른.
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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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닫아주세요. 써니 어린이. 조심조심 뜨거워요. 자, 자, 어, 기다려보죠.
딸기를 썰어볼까요?
이거 뭘까?
자, 기다리는 시간에 굽는 데는 얼마나 걸릴지 모르겠는데 우선은
기다리는 동안 역시 딸기.
자, 여러분 여기서 주의할 거 칼질은 항상 조심해야 돼요.
먹을 만큼만 잘라야 돼요. 너무 많이 자르면 입에 안, 입에 안 들어가기 때문에.
자, 팬케이크 얼마나 구워주나 볼까요? 우리 와플이 한번.
우걱우걱. 오,
오, 냄새. 오, 오.
벌써 다 구워졌나요? 아니겠죠? 와, 딸기.
오늘 팬케이크는 무엇 무엇을 넣을 거예요?
오늘은요, 딸기와 시럽을 넣을 거예요.
네. 아하. 써니는요?
저요?
뭘 넣을 거예요?
저는 초콜릿, 초콜릿 잼이랑 망고잼이요.
아하, 그렇군요. 아저씨는 아이스크림 넣을 거예요. 내 거 뺏어 먹지 마요.
네?
먹어볼게요.
알았어요.
조금만 먹을게요.
네.
먹어봐요.
<laughs>
음, 난 맛없는 부분을 줬군요.
<laughs> 와, 맛있게 생겼어요.
음, 냄새가, 음, 괜찮네요. 써니 어린이, 이거 꺼내볼까요?
네. 네? 네! 네?
여러분, 와플 기계에서 와플을 꺼낼 때는,
써니 어린이, 와플을 꺼내볼까요?
네.
와플 기계에서 와플을 꺼낼 때는 손 조심히 꺼내야 돼요.
<laughs>
자, 제가 꺼내드릴게요.
오호, 오호. 어, 여러분 찢어질 것 같아요. 살살, 살살. 옳지. 샥, 쏙. 오케이. 괜찮아요. 제가 먹을 게 아니거든요. 여러분들이 먹을 거라서 괜찮아요.
아니, 뭐예요?
오. 자, 누가 꺼내요? 써니가 꺼내주는 거예요?
네.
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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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머야, 어머.
진짜 그랬어요, 써니씨.
아!
집어야죠.
어, 좋았어요. 천천히, 천천히. 자, 쇼. 오케이. 잘했어요. 하이파이브.
자, 저도요.
예.
자, 이젠 토핑 올리면 되는 건가요?
예.
네.
그러면 토핑을 올려보겠습니다.
자, 토핑을 올리는 거로 아까 시작할 때 재재는 뭐 한다 그랬었죠?
딸기요.
딸기.
인가? 에.
너무 맛있어.
맛있어요?
네. 먹을래요?
많이 먹어요. 음, 손 냄새가 아주 좋군요.
자, 저는 이제 생크림을 해볼게요. 자, 새끼, 새끼, 새끼.
오, 써니 엄청 예쁘게 하고 있어요.
너무 간지러워요.
또 뭐 넣을 거예요? 내 눈을 바라보라고? 내 눈을. 나랑 대화하는 거예요. 내 눈을 봐야 돼. 그 눈싸움 한번 해볼까요?
<laughs>
자, 해요. 오, 재재 어린이 엄청 빨리 하네요. 그것은 뭐예요?
네?
재재.
이거요?
네.
시럽이요.
음. 잘하고 있군요. 네.
자,
재재, 어우, 엄청 달겠어요. 시럽을 엄청 많이 넣었군요. 딸기도 달콤하고, 생크림도 달콤하고, 시럽도 달콤할 텐데. 오늘 잘 때 치카치카 잘하고 자야 돼요.
네.
걱정 마세요.
네. 전 안 먹을래요. 써니 건.
음. 나도 생크림.
딸기 주물럭 했어요, 써니가. 그건 뭐예요, 써니?
이거요? 생크림.
어허. 하나, 둘.
아!
하나, 둘.
파이어! 두두두두두두. 아니, 이러면. 아, 아, 왜 싫어? 다 썼어.
충분해요. <laughs>
<laughs>
아이.
아이, 아이, 먹으면 어떡해요?
맛있나요?
뿌려야죠.
일단 뿌려 먹는 거예요. 다 뿌려도 될 것 같아요.
아, 아,
와우.
네.
아, 이것 봐요. 시럽까지, 망고잼까지 뿌리니까 예쁘잖아요?
오. 오.
엄청 화려하잖아요?
여기에 견과류도 들어가면 상당히 맛있을 거예요.
네?
건강한 아몬드.
아몬드요? 근데 아몬드가 없잖아요.
음, 여러분들은 손이 상당히 크네요.
뭐든지 많이 넣는군요.
네, 맛, 맛있으면 되니까요.
음.
근데
만든 와플 케이크예요. 맛있겠지요? 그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맛있겠죠? 제가 직접 만들었어요. 엄청 팔 아파요. 자, 먹어볼게요.
맛있네요.
맛있나요?
네, 먹을 거예요.
먹어볼래요? 먹어볼래요?
다들 먹을 때는 조용하군요. 네. 어때요, 재재? 암냠냠냠냠.
맛있어요?
엄청 맛있나요? 팬케이크 맛있나요? 아니, 와플이 맛있나요? 아이스크림이 맛있나요?
둘 다 맛있어요.
아하.
저도요.
그래요? 좋겠다.
친구들도 집에서 재밌게 만들어보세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아, 내가 해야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아, 맞.
알림도요.
알람 버튼 꼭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 꾸시시라.
안녕.
내일 만나요.